네, 안녕하세요. 산속의 산이입니다. 오늘은 충남 홍성에 있는 용봉산에 왔어요. 용봉산에 왔고, 용봉산 지금 자연휴양림 거기에 주차를 하고 지금 올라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져 가지고 좀 두껍게 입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덟 시 정도 됐는데 아침에 입김이 나오더라고요. 어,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이제 겨울 산행을 준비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다들 건강에 유의하시고 항상 안전산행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코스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코스는 여기 자연휴양관 여기에서 출발을 해서 이렇게 올라가서 노적봉을 먼저 찍고 정상으로 간 다음에 이제 옆으로 이동을 해서 최영장군 활터 여기에서 밥을 먹고 이렇게 내려오는 코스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네, 등산로 쪽으로 올라오면은 이렇게 최영장군 활터로 가는 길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삼십 분 정도 올라오니까 지금 노적봉하고 정상으로 나누어진 갈림길이 나왔고 지금 노적봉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가 짧아 가지고 되게 가볍게 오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갈림길에서 노적봉까지는 백 미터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냥 가볍게 한번 찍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노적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노적봉까지 넉넉 잡아서 삼십 분이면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풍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노적봉에서 바라보는 풍경인데 이 왼쪽에 있는 게 사자바위인지 사자바위가 있다고 했는데 사자바위가 어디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이쪽이 정상 가는 길이고요. 저기 왼쪽 보시면은 정자가 하나 있습니다. 네, 옆으로 크는 소나무입니다. 신기하죠? 바위에서 나와가지고. 자, 그러면은 이제 정상을 향해서 가보겠습니다. 정상까지는 삼백육십 미터 네요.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기가 악기봉인데 지금 사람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저는 악기봉으로 가진 않지만 한번 들렀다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용봉산 정상입니다. 이쪽이 정상석이고, 그리고 이렇게 용봉산에는 고양이들이 많이 있어요. 혹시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츄르라도 하나 챙겨오시면은 아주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 귀여워. 와, 줄이 엄청 깁니다. 여기가 정상석인데 지금 줄을 꽤나 많이 서고 있어서, 와, 아주 인기가 많은 산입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방금 보셨던 것처럼 정상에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의 피해가 되지 않도록 빠르게 이제 사진만 찍고 지금 하산을 하는 길이고요. 하산을 하면서 중간에 정자가 하나 있어요. 정자에서 밥을 먹고 그리고 이제 내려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금방 오르고 막 힘들게 오르는 길이 아니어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을 끝 무렵이고 주말이기도 해서 사람이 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평일에 지리산 갔을 때보다도 어, 정상석에 줄이 더 긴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면 계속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밥을 먹었고요. 이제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정자 있는 데가 최영장군 활터더라고요. 좀 내려가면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정자 있는 데가 최영장군 활터고, 여기에서 이제 밑에 주차장까지는 영 점 육 킬로미터, 육백 미터입니다. 그러면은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내려가고 있고, 최영장군 활터부터 내리막길은 경사가 좀 가파르고 이게 암벽처럼 되어 있어 가지고 천천히 내려오셔야 될 것 같아요. 상당히 이쪽으로 올라오시면은 꽤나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최영장군 활터부터 지금 밑에까지 내려왔는데 여기 이제 휴양림까지 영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한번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네, 용봉산 등산을 마쳤습니다. 지금 자연휴양림까지 도착을 했고요. 어, 등산 시간은 좀 넉넉 잡아서 한 두 시간 정도 잡으시면은 올라갔다가 내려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코스도 좀 짧고, 어, 막 힘든 코스들은 전체적으로 아니어서 가볍게 오르시려고 하시면은 한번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단풍도 예뻐가지고 가을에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단풍이 지금 되게 예쁘죠? 그러면은 저는 용봉산 산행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산은 어디로 가지?